아, 그 나 안 보고 싶어. 앵두야, 나는 안 보고 싶다. 빨리 삼키자. 좀 잘라줄 걸 그랬나? 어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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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어디다 날렸어. 안녕하세요, 두몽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에 귀뚜라미가 나오는데요. 저는 이제 귀뚜라미에 적응했지만 혹시 아직 무서우신 분들은 영상 시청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귀뚜라미 자를 거예요. 히힛. 귀뚜라미 소자를 시켰는데 얘들이 너무 커. 다 컸어 벌써. 아, 다 날개 난 거 봐. 다 컸어. 큰일 났네. 얘도 조그만 걸로 먹어야겠다. 누구인가? 누가 귀뚫 소리를 내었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어? 누가 귀뚫 소리를 내었어? 우는 수컷부터 조집니다. 뒷다리가 뾰족해서 먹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 다리를 잘라줍니다. 깨물 수도 있으니 머리를 빠개줍니다. 귀뚜라미 줄 때에는 칼슘을 잘 챙겨줍니다. 귀뚜라미는 자두가 제일 좋아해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무빙을 쳐줍니다. 어, 어, 똥 뭐야 이거. 이럴 때는 참 겁없어. 릴레이로 다음 타자를 준비합니다. 진짜 귀뚜라미 엄청 좋아하네. 왠지 무슨 맛인지 궁금해지네요. 어우씨, 코 아프겠다. 또 먹을래?
작은 앵두를 위해서 귀뚜라미를 잘라줍니다.
어.
앵두는 오늘 처음 귀뚜라미를 먹어볼 거예요.
앵두 안녕? <laughs> 도망갈 데가 어딨어. 앵두야. 아이고. 거봐, 맛있지?
귀뚜라미가 커서 삼키는데 한참 걸릴 거예요. 살짝 무빙을 쳐줍니다.
아, 보여주지 마. 아, 그, 나 안 보고 싶어. 앵두야, 나는 안 보고 싶다. 빨리 삼키자. 좀 잘라줄 걸 그랬나? 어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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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어디다 날렸어. 자기 자몽이가 쳐다봐.